안녕하세요. 낚시친구남프로입니다. 이곳은 경북 영덕군 축산면 경정리에 위치한 곳으로 경정항과 차유마을 사이에 차유돔 바위라는 곳입니다. 경북 영덕군 일대에는 유명한 바다 낚시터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이곳 차유마을 일대의 갯바위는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낚시 포인트가 대부분입니다. 4자, 5자급 대물 감성돔이 출현하기도 해서 통영, 여서도 돔바위들과 견주어도 모자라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곳을 가족 낚시터로 추천하는 이유는 백악기의 퇴적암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백악기는 약 1억 3,500만 년 전부터 약 6,500만 년 전까지 한 7,000년간의 시대입니다. 보시다시피 이곳을 둘러보기에 참 좋은 산책로와 함께 이어져 있는데요. 낚시친구는 가족과 함께하는 낚시를 지향합니다. 지금은 현재 7월달이고요. 7월의 감성돔은 만나보기 쉽지 않은 고기입니다. 영덕권의 감성돔 시즌은 10월부터 다음해 5월까지 정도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7월에 영덕권에서 만나볼 수 있는 고기들로는 황어, 이런 고기들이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고기들이 잡힐 수 있습니다. 갯바위로부터 약 한 10m 전방 정도에는 약 3m권의 수심을 가지고 있고요. 약 20m 정도의 거리에는 4m권의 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설명은 이만하면 됐고 차유돔 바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차유돔바위라는 곳을 한번 가볼 건데요. 자, 한번 같이 가보시죠. 보다시피 여기 펜션 간판이 있는데 이 간판 밑으로 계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내려가기가 편해요. 자, 지금 이제 꽤 많은 낚시객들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끼리 아이도 보이고요. 자, 오늘은 대상어종은 벵에돔이고요. 빵가루하고 파우더, 밑밥에 넣을 새우는 넣지 않겠습니다. 잡어를 좀 피해서 낚시를 해보려고요. 자, 밑밥 다 만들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지금 6시 10분 전인데, 자, 이제 야간 낚시를 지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채비는, 자, 저 앞에 보이는 카고채비의 목줄지, 이제 목줄지를 목줄에 안 달고 이제 원줄에 달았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짜증나.
자, 오늘도 역시 첫 수로는 <laughs> 복어입니다. 아, 내 진짜 어쩐지 목줄을 계속 끊어간다 했다. 응? 아, 복어가 붙었구나. 이렇게 낚시를 하는데 계속 바늘이 뜨이길래 왜 그럴까 했는데 저쪽에는 복어가 붙은 것 같으니까 캐스팅 장소를 좀 바꿔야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파도가 지금 날물이어 가지고 그나마 좀 덜한데 아까는 이제 물에 잠겨 가지고 못했습니다. 이 동해도, 아, 그래 알았어. 발을 조금 적실 각오를 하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카고찌에다가, 무서워. 카고찌에다가 목줄찌 넣어서, 자, 이렇게 크죠? 이렇게 풀었습니다. 자, 해질 무렵이니까 낮에는 여기 이제 사람이 많아가지고 좀 고기들이 좀 빠졌다가 이제 슬슬 붙지 않을까, 제 예상입니다만. 자, 목줄찌도 이쁘게 섰고요. 히트! 자, 히트했습니다. 히트! 히트! 자, 히트했고요. 아이, 따이, 자, 언뜻 보기에는 감성돔, 그러나 알고 보면 망상어, 이런 사이즈 좋은 망상어입니다. 아이, 나이 참. 히트! 예. 히트, 히트, 히트. 이야, 자, 벵에돔. 벵에돔 잡았습니다. 아, 긴꼬리는 아니, 긴꼬리 벵에돔이다. 자, 긴꼬리 벵에돔 잡았습니다. 자, 오늘 잡는 고기들은 사이즈 분분하고 깨미에 깨가지고 이제 어떤 어종이 잡히는지를 좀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제 밤이 되면서 이제 고기가 가깝게 붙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벵에돔도 좀 사이즈급으로 괜찮은 애들이 나와주길 기대하고요. 도망가지 말라고 밑밥은 골고루 뿌려줬고요. 오늘 또 비 온다고 하던데 다양한 상황이 만들어질 거라고 좀 기대하면서, 이러면은 또 운 좋으면 농어도 붙는 거 아니야? 자, 찌가 끌려가죠. 찌가 끌려가죠. 히트! 자, 찌가 끌려가고, 자, 어떤 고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수면 위에 뜨는 걸로 봐서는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자, 아유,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자, 저기 좀 꽤 긴데 농어인가? 농어? 농어인가? 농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뭐야 이거. 황어야? 아이고, 황어는 아니고, 야, 얘 숭어입니다. 숭어. 숭어입니다. 숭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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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자, 보이세요? 아, 숭어입니다. 숭어. 자, 여기 숭어도 붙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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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이고, 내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그냥 끌어올리기 힘드니까. 아이고, 아이고. 안 옵니다. 안 와. 안 와요, 안 와. 씨, 이거 목줄이 지금 1.5밖에 안 돼서 제가 발버둥 한번 치면은 못 땡겨서 계속 밖으로 나가죠. 아이고, 어떡하지 이거? 어? 빠졌다. 아이고. 아, 이런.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게 평소에는 뜰채부터 준비해 놓으면 고기가 안 잡힌다는 속설이 있어서 뜰채를 준비 안 했더니만 숭어가 붙었을 때 빨리 뜰채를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짜증나. 밑밥 한번 뿌려놓고. 아이, 자식들. 파도도 또 난리네. 에이, 아이, 아이, 차가워, 차가워. 히트? 히트, 히트, 히트. 목줄지가 들어가는 거 보고. 히트입니다, 히트. 어우, 나 히트인지 설마 했는데. 설마 했는데. 자, 한 마리 아까 놓쳤고요. 자, 숭어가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숭어가 붙어가지고 지금 계속 숭어들이 앞에서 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뜰채를 이용해서 받겠습니다. 아, 자, 숭어가, 자, 이제 아까 같은 짓은 반복 안 하죠. 이번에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자, 숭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지금 계속 골고루 잡고 있습니다. 골고루. 벵에돔, 망상어, 숭어. 이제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 또. 자, 보다시피 이곳은 가족 낚시터로서는 정말 손색이 없는 곳 같고요. 접근하기도 편하고 그런 것 같아요. 자, 숭어 한 마리 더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8시쯤 됐고요. 야간 낚시를 준비하려고 전자찌를 이제 밤에는 이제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는 이제 좀 관광을 아까 즐기는 분들도 좀 많이 사라졌고, 이제 좀 조용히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토요일은 사람이 많아요. 자, 수심은 이제 바닥층 가까이 줘서 3.5m 정도 주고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밤에도 벵에돔이 나오긴 나오거든요. 너무 늦은 밤은 좀 그렇지만은, 지금 제가 포인트를 바꾼 이유가 아까 제가 서 있던 자리에 아까도 막 파도가 들이쳤는데 너무 심하게 파도가 들이쳐서 도저히 낚시를 할 수가 없을 정도여서 다시 이제 약간 자리를 왼쪽으로 옮겼습니다. 자, 오늘의 대상 어종인 벵에돔을 잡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벵에돔은 지금까지 한 마리 잡은 상황이죠. 아, 큰일 났다. 나 조명이 없는데 낚시를 더 하고 싶은데. 자, 오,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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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자, 히트, 히트, 히트. 아, 뭔지 모르겠어요. 자, 아, 우럭입니다, 우럭. 응? 다양한 어종들이 나오네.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우럭인데, 어우, 사이즈 좋아. 네, 자, 우럭 한 마리 잡았습니다. 사이즈가 좋은데요? 이거 루어 낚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오늘 다양한 어종을 잡는 그런 날입니다. 오랜만에 뜰채를 좀 쓰는데, 자, 아까 우럭은 뭐 뜰채를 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만, 아까 숭어를 떼이고 나서는 무서워서 한 마리 더 잡았으면 좋겠네. 우럭은 가져가서 회 떠먹겠습니다. 어? 아니구나. 너 놀래라. 놀래라. 줄을 가져간 줄 알았어. 개인적으로 숭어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숭어가 맛있잖아. 벵에돔은 사이즈가 기대할 만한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 조류가 앞으로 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한 마리 싹 잡아주면 좋겠죠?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한 마리만 더 잡자. 뭐야? 뭐야 이거? 자, 지금 뭐가 걸렸습니다. 근데 뭐 파고 들어갔어. 아, 여에 박았어요. 자, 보이냐 모르겠다. 잘 보이냐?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지금 열을 파고 들어가가지고 겨우 꺼집어냈는데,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다. 보이지도 않는다, 이거. 4시간 정도 낚시한 것 같은데, 오늘 좀 다양한 어종들을 좀 잡았습니다. 숭어, 우럭, 벵에돔, 망상어까지. 물론 복어 받칩니다. 복어 엄청 많아요. 근데 복어는 내가 이거 보여주지도 않았어. 자, 그런데 여기 뭐 가족끼리 놀러 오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너울성 파도만 좀 조심한다면은 여기 뭐 굉장히 재미있는 어떤 그런 가족 휴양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고요. 오늘 낚시친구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짜자잔. 보이나 모르겠다. 잘 보이지도 않죠. 자, 한 이 정도 잡았습니다. 자, 이 정도 잡았죠? 자, 이건 간단하게 손질하고 벵에돔은 살려줄게요. 너무 새끼. 너무 작은 벵에돔 살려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민물낚시 교육 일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